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최근 발생한 기록적인 폭우로 수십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기후변화로 극한 호우가 일상이 된 만큼 재난 대응 체계의 신속한 정비와 변화가 시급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특별재난지역 선포와 특별교부세 지급을 신속히 검토하는 등 중앙정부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이에 발맞춰 지방자치단체도 수해복구와 예방에 총력을 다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국지성 폭우가 일반화된 만큼 지역 특성에 기반한 맞춤형 대책이 시급합니다. 대통령실이 철저한 대응을 주문했음에도 세종시의 경우는 급류 실종 시민을 무려 23시간 동안 경찰과 소방당국, 지자체 재난지휘부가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경찰이 소방본부 사고 상황을 전파했음에도 세종시의 재난 컨트롤타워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사고 자체를 한참 늦게 인지했고 제대로 보고하지도 않았습니다. 만일 심각한 공직기강 해이나 잘못이 발견된다면 엄하게 책임을 묻고 철저한 재발방지 대책을 강구할 것입니다. 재난은 정쟁의 대상이 아닙니다. 여야정이 함께 재난 극복에 총력을 다해야 합니다. 공직자의 가장 중요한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이름을 행동으로 증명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몇몇 질문들 있으실 것 같아서 네. 질문 없으실까요? 네.
그 인사 관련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CBS 허지원입니다. 강준욱 국민통합비서관 관련해서 그 계엄 옹호했던 저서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럼 대통령실이 사전에 좀 알고 임명을 하셨던 걸까요? 아니라면은 어떤 조치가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강준욱 국민통합비서관 같은 경우는 일단 보수계 인사의 추천이 있었고 한편으로 국민통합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저희야 혹은 민주진영 내지는 이재명 정부의 현재 시점에서는 생각이 동일할 수 있겠으나 과거에 다른 생각을 했고 혹여 그런 부분이 그 당시에 논란이 됐을지언정 현재적으로 잘못을 인정하고 깊이 사죄하고 있고 또 국민통합이라는 사명을 다하겠다라는 그런 다짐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떤 부분에서의 좀 부적합한 측면이 있다 할지언정 그런 부분에 가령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도 조금 지지자분들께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표현을 했던 분이기도 합니다. 근데 스스로 좀 대통령에 대해서 좀 무지했다라는 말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만약에 지금도 그런 생각이었다면 국민 통합이라고 할지언정 통합에 어울리지 않다 생각했지만, 대통령 그리고 통합의 의미에 있어서 같은 생각 혹은 다른 생각 이런 과거의 잣대보다 현재 지금 과거에 자신이 행했던 혹은 자신이 말했던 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더 좀 의미 있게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임명이 됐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서 선거 과정이나 이 오래전부터 대통령께서 워낙에 좀 다른 생각을 가진 대통령이라는 이름 자체가 크게 통합하는 자리라는 걸 강조하셨기 때문에 스스로 잘못된 판단이라고 얘기한 것을 조금 더 먼저 보시고 과거의 생각은 충분히 사죄를 하는 본인의 어떤 진정성이 어떻게 전파되느냐 여부를 더 중요하시게 본 것 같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강준욱 국민통합비서관이 현재 시점에서 어떤 방식으로 국민에게 자신의 사과의 마음과 그리고 사과의 태도를 잘 전달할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채널A 이상원입니다. 첫 번째로 두 가지 질문 좀 드리고 싶은데요. 좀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를 포함해서 좀 다른 후보자들도 이번 주 내에 임명을 재가하시는 건지 여쭙고, 두 번째로 오늘 윤기천 전 구청장이 제2부속실장으로 내정됐다고 하는데 임명 배경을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임명안이 이제 송부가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국회에서 이제 의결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원래 19일까지긴 맞습니다만 이제 휴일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오늘까지 이제 송부 시한이 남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송부 시한이 지났는데 재송부 요청하지 않나요라는 질문들을 언론인들분이 많이 해주셨는데, 그게 아니라 오늘까지 송부 시한이 남아 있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로서는 이제 인사청문 보고서에 송부를 아직까지는 이제 기다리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정확한 거죠. 네, 그 이후에 재송부라던가 이런 과정들은 오늘 이후에 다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비서관 임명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해서 거듭 확인은 하고 있지 않지만 다수의 확인에 의하면 아마 오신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어떤 임명의 배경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비서관에 대해서는 저희가 공유하고 있거나 특별히 취재 영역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현재 말씀드린 부분은 송구하지만 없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호우와 관련된 브리핑을 조금 이례적으로 한 이유는 한편으로 사실관계가 좀 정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재난 상황이 정쟁에 이용된다거나 특정 논평에 인용되는 것은 사실관계를 바로잡는 게 우선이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좀 브리핑을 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18일 날 오전에 재난 상황에 대한 점검 회의도 있었고, 그리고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 위원장과 만나서 의견을 청취한 시간도 가졌었고요. 그리고 어제죠. 특별히 특별 재난 지역을 좀 빠르게 선정할 것을 검토하라라고 하는 부분도 연이어서 계속해서 재난을 지속하고, 어제 일일 상황 점검 회의는 재난과 관련된 모든 대통령실, 수석실이 다 보고를 하고 이에 대한 대응을 하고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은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있었던 회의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통령실이 움직임이 없었다 내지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라는 건 사실에 위배되기 때문에 조금 더 정정해야 된다라는 의사를 보여드립니다. 네. 네, 특별 없으시면 오늘 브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